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구해줘카즈 손정현입니다.
안녕하세요, 구해줘카즈 김영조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저번 영상에 이어서
더뉴 아반떼 차량입니다.
네, 굉장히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차량이에요. 가성비가 굉장히 좋습니다. 사실 연식은 저희가 오늘 매입할 차량이 14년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꽤나 연식이 흘렀음에도 불구하고 디자인이 정말 어디 가서 꿀리지 않습니다.
그렇죠. 또 이 차량의 장점이 또 될 것 같은데 키로수가 굉장히 짧아요.
또 지나가서 찍자. 잠시 후에 터널 이후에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디까지 했지?
잘 기억이 안 나네요. 아무튼
지금 고객님이 살고 계신 데가 이제 고양시 쪽이에요. 그래서 이제 고객님 댁으로 가서 차량 검사 이후에 큰 문제가 없으면 매입을 도와드리고 차량 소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유튜브에 구해줘카즈를 검색하시면 이 매입 영상뿐만이 아니라 출고 영상들, 많은 영상들이 있으니까 좀 많은 관심과 사랑을 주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구해줘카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저희가 고양시 덕양구 쪽으로 이동을 해가지고 차량 매입을 마쳤습니다. 오늘 매입한 차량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옆에 보이시는 이 차량 오늘 저희가 매입한 차량인데요. 더뉴 아반떼 차량이고 2014년형에 13년 등록된 차량입니다. 키로수는 6만 1000km가량 주행을 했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은 아닙니다. 외판 교환 세 군데가 있는 차량이고, 저희 의뢰인분 만나 뵙고 차량 검수 이후에 매입을 하게 되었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가지고 가서 상품화 작업을 좀 거쳐야 될 부분들이 있어서 상품화 작업을 거치고 나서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께 안내를 한번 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저희 구해줘카즈를 믿고 차량 판매를 또 의뢰해 주신 저희 고객님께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고, 대략 3주 전에 구매하셨던 차량도 지금 잘 타고 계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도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저희가 오늘 매입한 차량 실내외관 간단하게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보시죠.
지금까지 차량 내외관 살펴보셨고요. 이 차량 고객님들께 안내해드릴 사항들 중에 이 차량의 가장 큰 장점들만 몇 가지 제가 짚어드릴 건데 옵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전후방 센서가 들어가 있고 야간에 좀 더 용이한 HID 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실내 쪽 들어와서 보시면 순정 내비게이션 시스템, 후방 카메라, 풀 오토 에어컨, 그리고 양쪽 통풍 시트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 겨울철에도 굉장히 필요한 옵션 중에 하나인데 핸들 열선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시스템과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아반떼 알아보셨던 분들이라면 아마 느끼시겠지만 이렇게 옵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을 사실 보기가 힘들어요. 그리고 하나 빼먹은 게 스마트 키와 엔진 스타트 버튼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이 차량을 구매하시는 분들이라면 옵션에서만큼은 부족함이 전혀 없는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저희 영상 보셨고 앞으로도 저희가 출고 후기 영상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매입하는 영상들 꾸준하게 올려드릴 테니까 저희 구해줘카즈 많은 관심과 사랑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구해줘카즈 손정현이었고요. 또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